안녕하세요. 주식거북입니다. 오늘은 국내 유수의 제과 및 식품 회사인 에스피씨 삼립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려 합니다. 에스피씨 삼립은 다양한 베이커리 그리고 식품 제품을 제공하며 안정적인 성장과 더불어 투자자들에게 꾸준한 배당을 제공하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이번 분석을 통해서 에스피씨 삼립의 배당 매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과 성장률 보겠습니다. 꺾은 선 그래프가 매출액을 표현했고요. 단위는 억 원입니다. 막대 그래프는 전년 대비 성장률을 표현했고 단위는 퍼센트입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이조 이천이백이억 원을 기록하며 출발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에는 삼조 사천삼백삼십삼억 원이 되며 매해 매출액이 성장하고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주식거북의 황금알 배당주 기준에는 매해 매출이 성장할 것이라고 하는 기준이 있는데 이것을 달성한 모습이네요. 다음은 주당 순이익 이피에스를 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의 주당 순이익은 오천백구십구 원으로 출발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육천백구십칠 원으로 마감을 하는데요. 여기서 눈여겨봐야 할 것이 이천이십 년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주당 순이익이 적자를 보면서 마이너스 천오백삼십칠 원을 달성하게 됩니다. 주식거북의 황금알 배당주 기준에는 이피에스가 매해 흑자일 것이라고 하는 기준이 있는데 달성하지 못한 모습입니다. 다음은 주당 현금 배당금 디피에스를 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천사 원으로 출발한 주당 현금 배당금은 이천이십삼 년 천칠백 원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삼 년을 제외하면 매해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배당 삭감이 없었다라는 점은 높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현금 배당 성향 보겠습니다. 현금 배당 성향은 당기 순이익에서 현금 배당금에 차지하는 비율을 표기한 지표인데요. 현금 배당 성향을 보면 이천이십 년을 제외하면 매해 삼십 퍼센트 이하의 현금 배당 성향을 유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삼십 퍼센트 이하 정도면 케이알엑스 구성기업 평균에 어느 정도 비슷한 수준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에는 당기순이익이 적자를 기록하면서 마이너스 사십칠 점 칠 퍼센트를 기록한 모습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현금 배당 수익률 보겠습니다. 현금 배당 수익률은 한 주당 주가에서 현금 배당금이 차지하는 비율을 표기한 것인데요. 한 주당 수익률이 얼마 정도 나느냐를 표기한 것입니다. 이천십팔 년에 보면 영 점 팔 퍼센트로 출발한 배당 수익률은 이천이십삼 년 이 점 칠 퍼센트가 되었고 매해 배당 수익률이 상승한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영업활동 현금 흐름 보겠습니다. 초록색 막대 그래프가 영업활동 현금 흐름을 표현했고요. 주황색 막대 그래프는 현금 배당금 총액, 그리고 고동색 꺾은 선 그래프는 영업활동 현금 흐름에서 현금 배당금 총액이 어느 정도 비율로 차지하느냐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보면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까지 십 퍼센트 내외의 영업활동 현금 흐름 대비 현금 배당금 총액을 가져가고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이 년에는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현저하게 감소했고 이에 따라서 이 비율이 이십구 퍼센트까지 치솟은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식거북의 황금알 배당주에 이 에스피씨 삼립이 들어갈 수 있을까요? 아쉽게도 에스피씨 삼립은 황금알 배당주에 포함되지 못했습니다. 황금알 배당주 기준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 매출액이 매해 성장할 것. 이 기준은 달성한 모습입니다. 두 번째, 매해 흑자가 발생할 것. 아쉽게도 이 두 번째 기준을 충족하지 못했습니다. 세 번째, 주당 현금 배당금이 매해 삭감이 없을 것. 이 기준은 충족했습니다. 아쉽게도 이 두 번째 기준에서 충족하지 못해서 황금알 배당주에 선정되지 못했는데요. 이것은 살짝 아쉽습니다만 그래도 좋은 배당 성장주다라고 평가하셔도 좋습니다. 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 분석에서 보듯 에스피씨 삼립은 장기적인 배당주 투자자에게 매력적인 기업입니다. 황금알 배당주에는 포함되지 못했지만 그래도 배당 성장주를 선호하는 투자자들에게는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다는 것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투자 결정은 개인의 판단에 따라야 하며 이 글은 단순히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발행했다는 것 다시 한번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여기까지 주식 거북이었습니다.